When the night feels never ending and the wait is hard to bear, I remember how you parted seas and held me in despair.
안녕하세요. 청소년 매일성경 묵상을 돕는 묵상 코치입니다.
Though the world is shaking daily, hope begins to fall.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I lift my eyes to heaven's
여러분은 혹시 이런 영화나 드라마를 본 적이 있습니까? 주인공이 엄청 위기에 몰리다가 마지막 순간에 놀란 반전으로 살아나고 승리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그런 이야기에서 희망을 느낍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종종 그런 막다른 길에 있는 기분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학교에서 힘들거나 가족 안에서 외롭고 친구 관계에서 지치고 내가 가진 믿음이 작고 연약하게 느껴질 때 그런 상황에서 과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까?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일하실까 궁금해합니다. 오늘 말씀 요한계시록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은 그런 질문에 놀라운 대답을 줍니다. 오늘 본문은 조금 복잡할 수 있지만 우리에게 꼭 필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 장면은 두 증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시작은 요한이 성전과 제단을 측량하라는 명령을 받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이건 단순히 건물 크기를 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거룩함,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나타내는 상징적인 행동입니다. 그런데 바깥마당은 측량하지 말라 하시고 이방인들이 그것을 짓밟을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 백성이 고난당하는 시대가 있을 거라는 경고입니다. 믿음의 사람들도 세상 속에서 박해를 받을 수 있다는 현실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삼 절부터 육 절까지는 하나님이 두 증인을 보내셔서 천이백육십 일 동안 예언하게 하신다고 말합니다. 천이백육십 일은 삼 년 반입니다. 성경에서 이 숫자는 고난의 시간, 환난의 기간을 상징합니다. 이 증인들은 굵은 베옷을 입고 있는데 이는 회개를 외치는 선지자의 복장입니다. 이 두 증인은 어떤 존재일까요? 어떤 학자들은 이것을 모세와 엘리야를 상징한다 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하늘에서 불이 내리게 하고 하늘을 닫아 비가 오지 못하게 하고 물을 피로 바꾸고 재앙을 일으키는 능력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구약의 대표 선지자들이 했던 사역과 일치합니다. 이 증인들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를 받으며 복음을 전합니다. 하지만 칠 절에서 그들은 짐승에게 죽임을 당합니다. 이 장면은 너무 충격적입니다. 하나님의 증인들이 죽임을 당하다니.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닙니다. 그들의 시체가 큰 성길에 버려져서 온 사람들이 구경을 합니다. 삼 일 반 동안 장사되지 않고 사람들은 그들의 죽음을 기뻐하며 서로 선물을 주고 축하합니다. 이것은 악한 세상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미워하고 그 죽음을 즐기는 현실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십일 절에 놀라운 반전이 일어납니다. 하나님께서 생명의 영이 그들 안에 들어가고 그들이 살아납니다.
모든 사람들이 놀라며 그들을 바라보고 하늘로부터 이리 올라오라 라는 소리를 듣고 그들은 하늘로 올라갑니다. 이건 부활과 승천, 그리고 하나님의 궁극적인 승리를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마지막으로 큰 지진이 일어나고 칠천 명이 죽으며 남은 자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이건 하나님의 심판과 그 속에서도 이루어지는 회개와 구원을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이 세상에서 고난을 받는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보호하시고 그들을 통해 복음을 전하게 하신다. 세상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미워하고 핍박할 수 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국 그들을 다시 살리시고 승리하게 하신다. 이것은 단지 옛날 이야기나 상징이 아니라 지금 우리를 향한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증인으로 부르시고 우리의 고난 속에도 함께 하시며 결국 우리 삶에 승리를 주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우리 삶에 깊이 연결되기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증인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은 학교에서, 가정에서, 친구들 사이에서 예수님을 드러내는 증인입니다. 말로 전하는 것도 있지만 여러분의 행동, 선택, 관계 속에서 예수님이 보이게 하는 삶을 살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증인으로 부름받았음을 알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때로는 믿음을 지키는 것이 너무 어렵고 사람들에게 조롱당하고 외로움을 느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우리를 보호하시며 결국 승리하게 하신다는 걸 믿습니다. 예수님처럼 말씀을 전하며 고난 속에도 낙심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very tear will be forgotten, every sorrow wiped away. You have promised new beginnings at the breaking of the day. Let the trumpet sound your promise. Let the nations bow in awe. The lion.